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절차의 공정성에 대한 국민들의 의견이 엇갈리는 모습이다. 또 윤 대통령과 탄핵소추위원인 정청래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의 최종 변론 진실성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상반된 견해를 보이고 있다. 천지일보 의뢰로 여론조사 기관 코리아정보리서치가 지난 2일에서 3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,015명을 대상으로 윤 대통령의 탄핵심판 절차가 공정하게 진행됐나라는 질문에 49.7%가 탄핵심판 절차가 공정하다고 평가했다. 불공정하다는 답변은 45.6%였고 나머지 4.7%는 의견을 유보했다. 탄핵심판 최종 변론의 진실성에 대해서는 정 위원장의 발언을 신뢰한다는 응답이 48.4%, 윤 대통령의 발언을 신뢰한다는 응답이 44.8%로 나타났다. 연령별로는 40대와 50대에서 정 위원장을 신뢰한다는 응답이 각각 63.3%, 56.1%로 높았다. 반면 30대 49.6%와 60대 52.2%, 70대 이상 56.6%에서는 윤 대통령을 더 신뢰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